오늘은 뉴타운이라는 이름으로 역대급 공급이 쏟아졌던 서구 이십삼 년 입주 아파트의 현재 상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구는 삼만 구천 호의 엄청난 공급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서구의 칠천 세대의 역대 최고 공급이 쏟아지면서 입주 일 년이 지나도 마피는 수천만 원에 이르는 곳이 다수 있었습니다. 서구는 대구 내에서도 비선호 지역인데 수요 대비 십 배가량의 입주가 쏟아지면서 모든 신축 아파트가 마피로 남아있습니다. 입주가 쏟아지면서 이십삼 년 입주한 모든 아파트가 아직도 마피로 남아있습니다. 서구는 다른 구의 소형 주상복합 단지가 많이 들어오는 것과는 달리 평리 뉴타운이라는 이름으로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입주가 많이 몰려 지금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입주가 모두 완료된다면 상대적으로 비선호 주거 지역이었던 서구가 한 단계 발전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십삼 년부터 이어지는 공급 폭탄으로 서구의 현재 상황은 그다지 밝지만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공급 폭탄을 맞이하는 서구의 현재 상황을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팔월 십칠일 기준으로 등록된 매물을 조사하였으며 신축 아파트의 시세 현황을 입주 지정일이 빠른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내드릴 단지는 평리동에 위치한 서대구역무예다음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서대구 케이티엑스 영무예다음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분양하여 구백십삼 세대 모집에 천사백육십이 명이 접수하여 일 점 육 대 일의 저조한 경쟁률을 보였던 단지입니다. 그러나 부동산 투자 열풍이 불던 시절 타 지역에서 역세권 단지들의 관심을 갖고 역 주변에 미분양 중인 분양권을 많이 사들였는데 서대구역이 신설되면서 서대구 케이티엑스 영무예다음에도 상당한 수요세가 몰려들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완판되고 프리미엄도 수천만 원에 이르렀으며 실제로 거래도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러나 입주 시기가 다가오면서 잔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세대가 많아 시세가 많이 하락하였고 그 여파가 많은 거래량에도 시세가 낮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팔십사 타입을 삼억 원대로 매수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입주 시점에 많은 거래가 있기는 했지만 많은 거래량에도 아직 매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육천오백만 원, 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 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삼백칠 동 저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각종 옵션을 포함한 가격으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칠천만 원 수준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일 년 이상 지났지만 아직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평리동에 위치한 서대구역 서한이다음 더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서대구역 서한이다음 더퍼스트도 평리 뉴타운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동편과 서편에는 한국폴리텍대학교와 이현초등학교가 있어 저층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세대가 조망이나 일조가 우수한 단지입니다. 서대구역 서한이다음 더퍼스트는 이천이십 년 팔월에 분양하여 오백십구 모집에 오천칠백사십구 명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사천칠백삼십만 원, 칠월 마이너스 사천칠백삼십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칠백삼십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과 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육백십팔 동 이십삼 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로 분양가 사억 칠천삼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칠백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삼천팔백칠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세 번째 안내해드릴 단지는 원대동에 위치한 서대구 센트럴 자이입니다. 세대수는 천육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서대구 센트럴 자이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 분양하여 팔백이십팔 세대 모집에 일만 칠천오백십사 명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칠십사 점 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서구에서 전철 이용이 가능한 단지가 드문데 삼 호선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이십삼 년 서구 청약 단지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현재 마피 매물이 두 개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아 곧 모든 매물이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칠월 천사백만 원, 팔월 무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이천오백만 원 상승, 칠월 대비 천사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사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오억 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구십오만 원으로 원 분양가 수준의 매물이며 전세 낀 매물로 최근 시세가 하락하였습니다. 무려 천오백 세대나 되는 대단지가 서구에 입주하였는데 분양 당시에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나 입주가 마무리된 현재 주변은 말 그대로 천지개벽의 느낌을 주었습니다. 사실 원대동에는 이렇다 할 아파트 자체가 없던 곳인데 원대역 초역세권 대형 단지의 입주로 주변 상권이 많이 살아났고 입주 일 년도 되지 않았지만 다른 단지에 비하여 단지 내 상가에 꽤나 많은 상업시설들이 입점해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평리동에 위치한 서대구역 반도유보라 센텀입니다. 세대수는 천육백칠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서대구역 반도유보라 센텀은 이천이십 년 칠월에 분양하여 구백육십오 세대 모집에 칠천팔백삼십칠 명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은 팔 점 일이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서구에서 가장 상권이 살아있는 곳이 서구청 주변이라 할 수 있는데 서대구역 반도유보라 센텀은 서구청 바로 북측에 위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서구가 대구 내에서 학군이 약하긴 하지만 초중고등학교를 도보 십 분 이내로 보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그로 인해 평리 뉴타운에 아파트 단지가 몰려있는 곳보다 서구 내에서는 선호하는 세대들이 꽤 있는 단지입니다. 앞서 안내해드렸던 서대구 센트럴자이와 더불어 가장 실수요자가 많이 몰린 곳이고 현재 남아있는 마피 매물이 몇 개 남아있지 않은 상황으로 곧 매물 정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칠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팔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유월과 칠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칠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천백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평리동에 위치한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구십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평리 뉴타운에 입주하는 단지 중 가장 많은 청약통장이 몰렸던 곳입니다. 당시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되었으나 모집 공고가 지정 전에 승인을 받아 청약 요건이 까다롭지 않았고 당시 부동산 시장 급등기였던 점이 한몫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분양하여 천사십구 세대 모집에 이만 천백구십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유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칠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팔월 무피로 시세는 유월 대비 삼천오백만 원, 칠월 대비 삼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지난달까지 보이던 마피 매물이 사라지고 현재는 무피 매물만 남아있습니다. 이십삼 년 서구에 입주한 다섯 개 단지의 칠월 대비 평균 시세는 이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서대구 센트럴자이가 청약 당시에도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는데 입주가 마무리된 현재에도 가장 빨리 시세를 회복하였습니다. 분양가보다 낮은 매물은 보이지 않았고 주변 여건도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다만 평리 뉴타운 인근 평리동 신축들은 이십사 년에도 공급이 이어지고 있으므로 당분간 흐름이 좋아지기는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음 달에도 어떤 흐름을 보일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